자, 여기서 자, 케이스 하나, 두 번째 케이스를 좀 이렇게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요거고요. 자, TestPostService 해서 앱 그 application context에서 generate bean이란 method를 썼을 때 이렇게 뭐 보내면 얘가 초기화가 되어 있어야 돼요. 자, 그러니까 bean으로 등록시키는 거를 검증하기 위한 테스트 케이스고요. 자, 당연히 red case겠죠. 자, 당연히 실패하고요. 자, red case 일단 남기고 아, commit에 오타 있었죠. 자, red case 일단 남기고 자, 약간 green으로 약간 편법 같은 느낌으로 요걸 해결을 좀 해볼게요. 자, 일단 당연히 얘가 되려면 네, 요 서비스가 파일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여기 framework IO 그 IOC 뭐 이런 경로 아니라 LL 쪽에서 도메인이라는 경로에서 제가 계층을 좀 분리하겠습니다. 그래서 도메인으로 분리하고 자, 여기서 test post 계층 패키지를 만들고 자, 계층은 사실 크게 의미는 없어요. 그냥 제가 편의를 위해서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뭐 여기 post 혹은 뭐 멤버 이런 애들 들어올 건데 지금 현재 테스트를 위해서 만든 애니까 뭐 test post, 예, test post 안에 뭐 test post 안에 자, 메인 모듈 안에 sub 모듈 안에 자, 그 안에 이제 서비스 계층에 접근하는 그런 예, 계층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컨트롤러도 있고 뭐 repository도 있겠지만 일단 서비스 단만, 서비스 계층만 할 거기 때문에 TestPostService 뭐 자, 요 계층은 사실 좀 달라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할 거고 자, 요걸 이렇게 만들면 일단은 여기서 자, 요거 import해서 이거 해결할 수 있겠죠. 자, 근데 어플리케이션 안에 generate bean은 없으니까 요것도 만들어 줘야겠죠. 그래서 여기서 generate bean이라는 method를 좀 만들게요. 그래서 public 하고요. 자, 당연히 여기 object 하셔도 되는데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이제 generic 있었죠? Generic 써서 자, return type도 generic으로 받고요. generate bean 자, 이렇게 받고 자, 그리고 string으로 bean name이라 해서 자, 이렇게 bean에 대한 이름을 매개 변수로 받을게요.
자, 이걸로 내부적으로 일단 만약에 자, 이거 꼼수니까 bean name이 equal TestPostService면 자, 뭐예요? return 할 때 자, generic으로 맞춰줄 수 있으니까 generic 타입을 return하고 자, new TestPostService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초기화를 해주어서 return 해주는 거죠. 그게 아니면 이제 null 값으로 return. 자, 아무튼 요거를 해줄 건데 종국에는 얘가 annotation을 자, assert 대시 import 해줘야겠죠. 자, 일단은 이런 식으로 하면 일단 꼼수긴 한데 자, application context가 지금 초기화가 안 됐군요. 자, 아무튼 네, 아무튼 뭐 이 상태로 만들고요. 종국에는 어떻게 갈 거냐면 여기 있는 TestPostService가 annotation으로 내가 여기 서비스라고 등록을 하면 지금 이런 거 없어요. 자, 근데 이거를 일단은 show context action으로 하나 만드세요. 이런 식으로. 요거 annotations 안에 자, 요거는 여기 만든다기보다는 서비스 말고 IOC 컨테이너 단에 annotation이라는 계층 만들어서 옮길게요. tions로 해야겠죠? 복수형으로 annotations 이렇게 만드시고 자, 엔터 치신 다음에 자, 여기로 서비스 계층 이렇게 옮길게요. 예. 자, 그래서 지금은 아무 기능이 없어요. 그냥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옮겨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예. 자, 얘를 이제 통과를 시킬 건데 자, 일단 지금은 실패합니다. 지금 그 com.l application gen bean application context가 비어 있다. 자, 그러면 요거를 자, 초기화를 안 해줬기 때문에 뭐 그런 것 같은데 네, 잠시 그러면 자, 일단 뭐 green인데 자, before all 잠시 테스트 케이스에서 before all 했고 자, com.l을 했죠. 그리고 init 했고 자, before all을 Jupyter API에서 잘 썼고 자, 잠시만요. 그러면 not null generate bean service assert that. 자, 이게 null이 되면 안 된다. 자, 초기화를 여기서 generate bean으로 가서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이거는 잘 모르겠으면 일단 디버깅을 걸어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디버깅으로 실행해서 자, 첫 번째는 통과하고 두 번째 실패했잖아요. 자, 그럼 여기서 breakpoint 찍고 디버깅으로 다시 자, 여기서 null point exception. 자, 그러면 아, 지금 여기서 애초에 null을 return했군요. 자, 그러면 여기 오타나 뭐 이런 게 있는지 좀 볼게요. 테스트, 네, TestPostService. 자, 아니면 bean name equals. 자, 요거를 generate service. 자, 여기 이거를 제가 타입 선언을 재선언을 해버렸군요. 자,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이렇게 하시는 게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전에 제가 이거를 여기서 그냥 재선언을 해버렸네요. 네. 자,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자, application context를 여기 기존에 선언한 걸 여기다 넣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계속 문제가 됐었군요. 자, 일단 이 상태고, 자, 그냥 일단 저거 떠나서 내부적으로 구현한 건 문제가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통과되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서비스를 일단은 기본적으로 꼼수로 내가 이렇게 bean으로 등록시킬 수 처리하는 건 없지만 bean으로 마치 등록한 것처럼 통과를 시키고, 자, 서비스 annotation 요거 만들어서 이거 어떻게 만들었냐면 요거 지우고 요거 빨간 색깔 뜰 때 context action 누르면 이게 만들어집니다. annotation 인터페이스가 만들어지는데 지금 현재 아무것도 구현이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framework annotations 밑에다가 구현하시면 된다. 자, 아무튼 여기까지 일단은 해서 남겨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자, green이고요. 자, 기존에 자, 이거 blue로 해서 수정사항을 좀 추가할 겁니다. 자, 일단은 green으로 통과만 해주시면 됩니다.